먼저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우리 President Summit 총장단을 이렇게 환영해 주시기 위해서 찾아주신 문희상 국회의장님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우리 본 행사의 주최자이신 이인원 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장님. 어, 잘 오셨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한국 대학 전체 문제가 뭔지 그저 에센스만 몇 가지 들으시고 또 그걸 앞으로 어떻게 해결하실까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우리 문희상 국회의장님 그 모시고 간담회는 일단 문 의장님의 인사 말씀을 들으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인사 말씀이 끝난 이후에 우리 총장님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건의하실 말씀이 있으면 그 건의 말씀을 드려주시면 좋고요. 마지막 순서로 우리 김인철 총장님께서 우리 전체 중위를 모아서 건의문을 전달하는 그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희상 국회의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laughs> 오늘 환영의 박수를 여러 번 받습니다. 제일 빠른 건 연설에서 급할 때는 그냥 읽는 겁니다. 그게 제일 전략되고 할 말은 다 하니까요. 아니 뭐 서서 하시고 나보다 앉으라고 그러시면 내 몸둘 바를 모르죠. 염치 불구하고 앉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장 문희상입니다. 여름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유피에스 이공일구 제육 차 콘퍼런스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대학신문사 이인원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한국사립대 총장협의회 김인철 회장님을 비롯한 각 대학 총장님들과 내외귀빈 여러분께 반가움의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윤승용, 김윤규 우리 총장께서 바로 앞에 앉아 계신데 <laughs> 늘 보던 얼굴을 여기서 보게 되니 더 반갑습니다. 오늘 혁신교육 시스템 구축을 주제로 유익한 토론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이 거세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는 산업 부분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의 혁신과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역사에서 과학기술의 발전은 보편적으로 인간의 삶을 개선시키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삶의 질과 정신적 측면에서 퇴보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불리는 과학기술의 진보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를, 다른 말 그대로 혁명적 변화입니다. 이에 발맞춰서 인간의 삶을 긍정적으로 진화시킬 수 있을는지는 인간 스스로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미래를 만들어갈 것인가 하는 문제는 결국 사람이 핵심입니다. 급속한 사회 변화에 대응하고 이끌어갈 인재 양성은 시급한 국가적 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한 해법은 우선적으로 교육의 혁신으로 귀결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육 차 컨퍼런스가 시적절하고 매우 뜻깊은 자리였다고 높게 평가하는 바입니다. 오늘 전국 대학 총장님들이 귀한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건의민에 이 건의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된, 다 준비가 잘 맞습니다. 이게 담겨있는 고견에 대해서는 법적, 제도적 개선이 이루어지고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문희상 국회의장님의 짧고 간결한 그 대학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그 말씀 다시 한번 박수로 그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이제 우리 총장님들의 건의 순서로 들어갈 텐데요. 자유스럽게 고수하시면은 말씀, 예, 우리 김인규 총장님.
예, 우선 의장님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고요. 어, 뭐 되게 아시겠지만 제, 제가 이제 그 옛날 언론인으로서 이렇게 본 문희상 의장님은 물론 이제 의정부에서만 육선을 하셨죠, 내리. 의정부 갑이시죠?
네.
예, 갑이십니다. 예, 네, 의정부에서 육선하셨고, 우리 기자들이 이제 약간 좀 정치인들을 이렇게 뭐, 이렇게 characterize를 해요. 했는데, 좋지 않은 거를 막 characterize를 많이 하는데, 우리 이제 문 의장님은 외모는 용장 스타일인데 굉장히 정무적인 감각이 빠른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이제 뭐 고등교육 정책에 대해서 잘 모르시지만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금방 뭔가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 이렇게 집약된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아, 나로서 국회의장으로서는 뭐를 좀 도와줘야 되겠다, 이렇게 될 것이라고 보고, 저는 뭐 건의사항은 저는 안, 안 하지만은 하여튼 의장님 하여튼 오늘 이, 이런 자리를 좀 잘 활용해 주셔서 우리 사립대학들이 여러 가지 어려운 처지의 문제를 현안 푸는데 큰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짧고 굵습니다. 역시.
다음 총장님. 예.
네. 삼육대학교 김성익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존경하는 어, 국회의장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저희가 어, 사실은 뭐 최근 어, 뭐 이천십 년 등록금 동결되고 나서부터 어, 대학의 경쟁력이 어, 전 세계적인 공인기관들에 의해서 일 년에 이제 봄에, 봄, 가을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발표가 되는데, 뭐 거의 이십 위권에서 지금 올해 오십사 위로 스위스 그, 어, 그 국제 포럼에서 이렇게 발표한 것들을 보면은 이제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 그, 그 대기업의 어느 그, 어, 전문 그 연구소에 저희 학, 뭐 학교와 연관해서 뭘 프로젝트를 위해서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저희가 고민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다, 어, 저는, 어, 만약에 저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가끔씩 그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한 가지 소원을 말하면 들어줄 테니까 그 한 가지 소원이 뭐냐? 이제 그걸 제가 종종, 어, 신앙인으로서 이렇게 스스로 질문하는데요. 총장으로서 이제 우리 국회의장님을 뵙고 마음대로 해줄 테니까 뭐 한 가지 소원이 뭐냐? 뭐 이렇게 묻는다면 내가 뭐라고 이야기할까? 아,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정부와 국회와 제가 그 우리 어제 그 우리 최고의 우리나라 경제를 끌고 가시는 그 기업의 그 연구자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이야기가 중국과 일본과 미국을 우리가 어 빨리 따라가고 넘어서려고 하면 뭐 지금 뭐 우리보다 앞선 부분이 중국도 많은데 어떻게 도와주면 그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고 정부와 국회가 좀 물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 뭐 중국도 그 어떻게 하는지를 어제 제가 설명을 쭉 들으면서 어, 한국을 따라잡고 미국을 따라잡기 위해서 어, 대학에 와갖고 물어본대요. 뭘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냐고 하고는 몇 년 안에 할 수 있겠느냐고 물어보고 얼마가 필요하냐고 물어보고 그리고 나서는 그 중간에 결과에 상관없이 그 목표에 대해서만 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냥 무조건적으로 지원해 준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또 그과 연관해서 기업들에게 와서는 뭘 바꿔주고 어떤 제도를 만들어주고 어떤 법령을 만들어주면 뭐 화웨이도 똑같은 이야기로 그렇게 갔다는 이야기를 제가 어제 들었습니다. 화웨이와 경쟁하고 있는 우리 한국 회사가. 근데 우리는 어, 안 되는 이유들이 더 많다고 하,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학도 지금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 뭘 어떤 법을 바꿔주면 어떤 제도를 바꿔주면 또 어떤 지원을 해주면 뭐 좀 이런 질문을 받는, 받으러 가는 국회의원과의 만남, 또 정부와의 만남이 있으면 정말 우리의 열심, 그 저희가 이 교육이라는 자원만 갖고 밖에 없는 그런 나라에서 이 부분의 경쟁력이 지금 떨어지는 것, 특히 고등교육의 경쟁이 떨어지는 이 현 시점에서 좀 원점으로, 그 기본으로 돌아가서 지금 뒤떨어진 부분을 따라잡으려 그러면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느냐, 이 질문을 좀 들을 수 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우리 뭐 구체적인 제안들은 저희가 오늘 해드리겠지만은 어 저희가 고등교육과 연관된 법령들이요, 지금 교문 위에 뭐 제가 작년에도 가장 현안이 서른여섯 번째라고 들었습니다.
어,
작년에. 그러니까 어 작년에 다른 안건이 뭐 한 열 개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보니까 올해도 그 안건이 순위로 올라가려고 그러면 이제 고등교육과 현-, 연관된 어떤 현안들이 법령으로 이렇게 제한이 돼도 우선순위에 들어가지 못하고 특별히 고등교육과 연관된 부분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고등교육의 경쟁력이 국가 경쟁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의 위기인 시대에 고등교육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뭘 해주면 될까 하는 논의가 좀 시작됐으면 좋겠다 하는 걸 좀, 어, 진언하고 싶습니다.
네. 어, 몇 분의 총장님들 말씀을 이렇게 듣고 우리 문 의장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예, 정홍석 총장님.
예. 어, 구 의장님, 뭐 귀한 걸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또 이런 기회에 말씀드리는 것도 영광이고요. 어, 조금 전에 우리 김성익 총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지금 이제 대학은 대학 자체가 있는 교육력 또는 교육 경쟁력보다 재정 때문에 거의 빈사 상태입니다. 어, 이 사 차 산업 시대는 이 변화의 시대입니다. 어떻게 빠른 변화를 대학이 빨리 따라잡을 것인가 크게 고민인데, 이 변화를 하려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여러 가지 규제가 없어야 됩니다. 두 번째, 재정이 충분해야 됩니다. 그 이런 것들이 거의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 상태로 계속 가면은 이게 국가적 위기가 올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무슨 반값 등록금 문제만 하더라도 이게 뭐 초기에는 일종의 그 복지적 차원에서 거론됐는데 이게 거의 십 년 동안 진행되면서 어떤 정치권에서도 이 문제를 풀어야 된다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내일 모레 표가 몇 표 나올 것인가 그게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 교육, 특히 대학 교육은 미래를 내다봐야 됩니다. 십 년, 이십 년 뒤에 우리 사회가 어디로 갈 것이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는가를 생각해야 하는데, 이걸 당장의 표 문제를 가지고 규-, 규-, 규제해서 규제를 해버리면 이제 결국 대학은 빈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는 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좀 정치권도 좀 자유롭게 발언을 좀 해주면 좋겠다. 아무도 대학 반값 등록금 이야기, 대학 등록금 규제 풀어주라는 이야기 아무도 안 하시잖아요. 이건 아주 대표적인 프로블렘이라고 봅니다.
또 어, 많은 여론들이 또 특히 우리 사립대학에 대해서는 뭐 옛날에 많이 해먹도 아니가 도둑놈 많이가 저기 지원해주면 그만 또 떼물 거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물론 사립대학의 원죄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그런, 그런 문제는 별도로 충분히 통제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비리에 대해서는 처벌할 수도 있고요. 이걸 가지고 사립대학에 대한 지원조차도 안 준다. 이런 매우, 그, 매우 인색한 거. 이건 좀, 좀 심하다. 저희들이 그 사립대학 살림을 살아보면요. 오히려 거꾸로 국립대학이 낭비요소가 더 많습니다. 대부분 사립대학은 그야말로 몇 푼 안 되는 돈도 어떻게 하면 알뜰히 살 것인가를 훨씬 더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뭐 거의 그, 이 대학에 뭐 돈 좀 떼먹겠다 싶은 그런 학교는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이제 워낙 이제 다 우리 이제 정보화 시대에 환하게 밝아졌기 때문에 그런 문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이런 문제에 관한 대중 인식들의 변화를 이 정치권에 좀 앞장서 주면 좋겠는데 오히려 정치권에 이런 인식들을 더 부추겨서 더 그 대중의 생각들을 정, 정책에 반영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건 우리 진짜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예, 역백을 분명히 가려주는 정책이 분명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의장님 일정이 지금 이렇게 다른 일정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요. 지금까지 나온 말씀에 그 의장님께서 좀 정리돼서 이렇게 발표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고 건의문 전달하고 이렇게 의장님 간담회는 마치는 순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철학적 질문만 하시고 뭐 구체적인 얘기를 안 하시니까 그냥 하기 좋은 말만 하면 저도 됩니다. 근데 뭐 여러분의 그 뭐라 그럴까 그 어려움, 아픔, 서러움, 뭐 나도 뭐 너무 많이 듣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서 중요한 분들은 한번 면담도 했고요. 구체적인 얘기를 나누는 초창기 때 내가 의장 되자마자 바로 그냥 압력가하러 오셨었어요. 그래서 그때 잘 들은, 들은 바가 있고, 에, 그, 그, 뭐, 에, 글쎄, 갈, 갈 길은 멀고 이제 할 일은 많고 지금 제, 제 입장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선 국회가 열려야 무슨 얘기를 떳떳하게 무슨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열리지도 않는 국회에서 지금 내가 여기서 막 말짱 헛소리입니다, 이게. 네? 국회가 열려야 뭘 토론도 하고 옳다 그러다 그러고 법률을 만들어야 그게 현실적으로 현실화돼서 재정화해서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돼야지. 여기서 암만 해봐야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저 여러분 돕는 일이 어떻게든지 지금은 권한이 전혀 없어요. 국회의장이라는 건 그냥 일테면 뭐라 그럴까, 그 저 하다못해 영국 의회는 그래도 지팡이를 하나 줘가지고 가발 쓰고 나와서 막 서로 토론하고 싸, 막말하고 싸울 때 오자 그러고 딱 방맹이를 치면 조용해집니다. 그게 범접할 수 없는 영국 민주주의의 현장이고 그것이 관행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도 안 돼 있을 뿐만 아니라 법률 자체에 권한이 없어요, 의장이. 그 전에 있던 권한은 싹 해가지고 전부 선진화법이라는 대로 물려갖고, 선진화법이라는 게 뭐냐면 싸우면 감옥 보낸다라는 게 앞에 나와서 있지만 실제로는 합의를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수일 때는 말이 돼요. 발, 발목 잡기가 좋으니까. 소수가 단 하나라도 합의를 응하지 않으면 한 발짝도 못 나가게 돼 있어요. 의장의 권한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뭐, 뭐 어떻게 정말 누구 말 맞다나 그냥 폭발할 수도 없고 해산을 의장으로 먼저 나서서 해산하자 그럴 수도 없고 참으로 난감한 형태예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문제 뭐 여러분 뵈니까 서러워서 나도 이제 무슨 <laughs> 친정시합, 친정집이 저 모진 시집살이 하다 친정집에 온 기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뭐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저의 입장도. 그러니까 뭘 더 보탤 말씀도 없고 자신 있게 뭘 공, 약속을 할 수도 없고 뭐 그런 입장입니다. 아까 제일 말을 위한 말을 하자 그러면 우리 김영규 총장께서, 김인규 총장께서 에, 그 말씀하시고 또 반, 바로 이어서 우리 김성익 총장께서 말씀하시는 중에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딱 마지막 하나지 요거 한 가지만 딱 하면 들어준다라고 하실 때 뭐라 그러겠는가라고 말씀하실 때 가슴이 뜨끔하더라고요. <laughs> 어. 나한테 만약에 그런 질문을 하시면 마지막 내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나님한테 얘기했다 그러면 뭐 좋은 말로 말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안정과 번영과 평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 핵심은 나라를 바깥에 나가보면 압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를 보기를 개떡같이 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나가면 전부 그냥 뭐라 그럴까 눈치 보기 바빴어요. 근데 요즘은 안 그래요. 제가 유라시아 마흔여섯 개 국회의장들이 참석한 육십오 개 나라가 참여한 유라시아 국회의장회의를 갔어요. 그런데 내가 골라야 돼요. 그중에. 왜? 전체 시간이 삼 일밖에 없는데 그중에 만나는 게 하루에 한 시간씩 만나서 짝짝짝짝 만난다고 그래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열 명 이상을 못 만나겠더라고요. 그런데 옛날 같으면 어, 우리가 찾아다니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할까 하고 쫓아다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 신청자가 오, 오, 육십오 명이라 그러면 오십 명 정도가 신청을 하는 거예요. 나하고 면담하기를. 그래서 그중에 내가 골라야 돼요. 아, 이렇게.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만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건 뭘 얘기하느냐 하면 옛날에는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냥 어, 대한민국이 그냥 줄 두, 두 줄에 어느 줄에 잘 서가지고 안, 안보 보장받고 경제 보장받고 이러던 시절이 이제는 아니에요. 이제는 원조 받는 나라 원조 주는 나라가 됐고 아무리 짧게 잡아도 십 위 안에 들어가는 경제대국이 된 거예요. 어떤 분은 일곱지라고 그래요. 여섯 나라 삼공오공 국가 중에서 일곱 번째로 이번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제. 예? 뭐 삼만 불 지디피에다가 오천만 명 이상 인구인 나라가 세계 여섯 개밖에 없는데 우리가 일곱째 나라가 이번에 됐답니다. 그래서 장관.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이젠 우리도 스스로 당당하고 그만한 국, 국격에 버금갈 만한 그런 시, 실력이 있는 자세로 그런 외교를 해야 되겠지만 그들도 우리한테 또 한번 본따자 무엇을, 무엇이 비결이냐, 어떻게 그렇게 한꺼번에 발전하고 번영했느냐, 그리고 어떻게 천칠백만 앞에서 그냥 촛불 하나 들고 정권이 바뀌냐. 민주주의 현, 현장, 현장을 자기네들은 만 명만 만약에 모였다 그래도 그냥 다 서슴없이 그냥 슈퍼마켓에서 다 털린다 이거예요. 이런 성숙한 시민의 민주주의의 현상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는가. 그들은 그게 의문인 거예요. 그리고 육 개월 전만 해도 죽기 살기로 한반도 평화가 위협받고 전쟁이 직전에 있다고 모든 전 세계를 걱정시키더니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한반도 평화가 돼서 두 번, 세 번 정상들이 만나는 일이 일어나는가. 요즘에 또 좀 주춤하지만은 작은. 그래서 그때 요때 요번엔 나 안 나가봤는데 나가보면 또 뭐라고 그럴지 모르겠어요. 그때만 해도 그런 것만 자꾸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결이 뭐냐. 그랬을 때 그나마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우리는 사람을 관리를 잘했습니다. 교육의 힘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데 먼저 또 그렇게 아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거의 대부분 또 그렇게 알아요. 상당 부분이 우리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세계에서 제일 높은, 유태인보다도 높은 교육료를 갖고 있대요. 그것도 있으려니와 그, 그 과정 속에서 근대화도 이 세상에서 가장 빨리 했고 민주화도 이 세상에서 가장 빨리 했고, 오히려 그 과정 속에서 지금 그 너무 빨리 급속한 그 일을 이루면서 생기는 부작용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그 곤란한 지경인데, 그 과정 속에서 가장 큰 역할을 뭐가 했냐. 결국 교육이, 사람이 한 거고 교육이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는 그 긍지와 이런 자긍심이 요즘에 여전히 막 와그르 무너지는 데 대해서는 저도 가슴 아프지만, 또 어떻게 보면 세계적 추세로 사람은 점점 줄고 인원이 확보가 안 돼서 조금 있으면 이제 사람이 뭐 없어서 가르칠 사람이 없어서 이제 이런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예를 들어서 국가에서 그걸 다 감안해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조정하고 좀 돈 좀 대주고 아니면 나중에 전부 다 대주고 좀 이렇게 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한, 한 분 한 분이 안 하실 수가 없을 거라고 저도 이해합니다. 근데 이제 잘 아시다시피 그게 그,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도 뻔히 뻔한 것이고요. 어쨌거나 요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요 사-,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그래도 유류상종이라고 그럴까, 저 과부가 과부사장 알더라고 이렇게 모여 앉아서 뭔가 구상하고 생각하고 이런 걸 해서 정부에 얘기하고 그중에 안 되면 이제 국회에 와서 뭐 좀 해주라 이렇게 얘기해야 맞습니다. 그리고 집약된 토론을 오늘 하셨을 거고 준비된 아마 나한테 주실 이제 마지막 그 제안서가 있을 겁니다. 그럼 난 또 의례적인 일로 그 잘 받, 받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법률적으로 입법적으로 해결할 부분이 있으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하려면 이 옆에 교육위원장이 앞에 있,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내가 교육위원장님 꼭 좀 와주시죠. 지역구에 일이 있어서 안, 못, 못 오시겠대요. 오래된 약속이고 뭐. 아, 그러면 내가 가서, 가서 뭐라고 <laughs> 얘기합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런 얘기하는 자리가 아니라 그냥 밥, 밥만 먹고 오는 자리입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난 사실 밥, 밥을 주시면 밥이나 먹고 가려는데 그나마 <laughs> 아시다시피 그냥 내일 아침 새벽 일곱 시부터는 내가 무슨, 무슨 장례위원장도 아닌데 또 그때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그럽니다. 또 내가 가장 존경하던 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거기 가야 된다고 그래서 또 지금도 그, 그거 마무리하러 가야 됩니다. 아직 장례위원장 전체 구성을 다 못했대요. 그래서 마지막 하려면 <laughs> 가서 뭘 준비. 그래서 마음은 거기가 있습니다. 사실 콩밭에. 그러나 오늘 이 저 귀중한 모임에서 뭘 얘기하시려는지 솔직히 말해서 나, 나는 잘 압니다. 잘 압니다. 주변에 너무나 가까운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분들이 늘 얘기를 해가지고 될 수 있는 거 없는 거 포함해서 다 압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안다고 치시고 오늘 그, 그 제안서를 주신 거를 세, 그거 하나만은 분명히 약속할게요. 처음부터 끝까지요. 계속 잘 읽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조치할 수 있는 것, 그런 조치를 하고 그 어떻게 조치했습니다라고 알려드릴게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다른 얘기. <laughs>
네. 어, 의장님 진짜로 그 우리 대학의 어려움을 익히 아시고 그러기 때문에 이번 순서는 이공일구 UCN President Summit 그 총장단이 의장님께 드리는 대국회 건의문 전달식입니다. 김인철 그 한국대학 사립대학 총장협의회 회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교육 어, 재정교부금법이 좀 빨리 국회에서 논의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다른 뭐 서비스 분야라든지 기술 분야에서는 그저 어, 샌드박스법이 통과 이제 저 자율성을 위해서요.
음, 음,
규제, 탈규제를 위해서. 그래서 이 고등교육 분야에도 그 샌드박스 법령을 어, 만들어 주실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고요.
음, 음.
세 번째는 모든 대학들이 그 평가, 감사, 그 다음에 무슨 진단 이런 것 때문에 곤욕을 치릅니다. 실제 저희 본연의 업무인 교육과 강의와 학교 발전을 위한 그런 에너지를 사실은 그 중복된 평가에 쏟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들이 가급적 어, 일원화된 평가를 통해서 나머지 이 에너지를 대학 본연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 주십사 하는 내용을 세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
의장님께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것은 저희가 실무진을 통해서 전해드리고, 이건 약식입니다. 그러니까 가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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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이거 이것도 개인으로 그냥
어, 의장님께서 이 건의문에 담겨진 내용을 꼭 이렇게 완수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박수로 힘차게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게 이제 의장님 요게 원본이고요. 요건 의장님은 간단하게 읽어보시라고 반쪽짜리로 요약을 했습니다.
네네. 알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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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걸 안고 가겠습니다. 가슴에 품고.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